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육과 Virtual Choir 가상합창단 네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요, 백사십팔 페이지 중간 이하 부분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거 한번 떠올려 봅시다. 자, 가상합창단이 무언가 실 소개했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동기 이야기를 했고요. 또 지난 시간에는 어떠 어떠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정말 하나의 작품으로 퍼포먼스로 만들게 되었는지, 자, 그런 얘기를 다 다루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을 것 같죠? <laughs> 천만에. 오늘 무슨 얘기 할 거냐? 쉬어 볼까요? 자, 오늘은 자, 이 가상 합창단에 그 참가하신 분들, 그 합창단원들의 behind story를 듣는 날입니다. 빠밤. 오늘은 human story야. 하, 인간의 이야기야. 아우, 눈물 없이 못 들어. 빨리 가볼게요. 쇽. 자, 오늘 used to의 삼 종 세트가 나오는데요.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나도야 가정법. 아, 자, 아, 자, 네, 죄송합니다. 자, 나, 나도 가정법이야. 자, without이 또 오늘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두 가지를 염두에 두시고 가상 합창단원들을 만나러 다 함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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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여러분 교과서 사십, 백사십 페이지 중간 부분에 이렇게 한번 써보시죠. 사 번 가상합창단 이야기라고 한번 써보실까요? 자, 여기서부터는 가상합창단원들의 이런 솔직하게 어떻게 참가하시게 되는지 그런 behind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 little later, 끊고, 얼마 후에 끊고. Singers, 우리 가수들이죠. 자, 가수들은 posted 했습니다. 자, 우리 요과에서는 이 post라는 단어 말고도 up, 업로드 이런 단어를 많이 썼거든요. 이제 함께 쓰고 있어요. 혼용해서 쓰고 있어요. 자, 가수들이 자, 동영상을 올렸겠죠. 스토리를 올렸답니다. 뭐에 대한 이야기? Their experiences, 그들의 경험담. 이 가상 합창단에 참여하게 되면서 느꼈던 점, 또 알게 된 점, 그런 것들, 이러한 다양한 인간적인 이야기들을 어디다 올렸나 봐. 공유하는 사이트가 생겼나 보죠. One singer said. 자, 한 가수가 말하길, 이제 두 사람 이야기를 할 텐데요. 첫 번째, 한 가수가 말하길 끊고. My sister and I, 나의 우리 언니와 나는 used to sing in choirs together. 자, used to에다 제가 노란색 저 해놓은 거 보이죠? 빠밤. 오늘의 첫 번째 학습 포인트, 별표 치세요. 자, 별표 좀 이따 치고, 어, 별표 치고. 자, 뭐뭐 하곤 했다라는 말이죠. 자, 과거에 내가 했던 습관인데요. 요 말은 지금은 한다, 안 한다? 안 한다라는 말까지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옛날에만 한 거야. 내가 예전에 피아노 좀 쳤어요. I used to play the piano. 그 말은 지금은 안 쳐요 라는 말까지 내포하고 있는 말이다 이거죠. 자, 일단 먼저 해석 다 하고 나서 used to 삼 종 세트 해볼게요.
내 언니와 나는요, used to sing in choirs together. 끊고 함께 합창단에서 노래 부르곤 했어요. 예전에. 지금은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When we were younger. 우리가 좀 더 어렸을 때. 그쵸? We now, 우리는 지금 live in different parts of the world. 우리는 지금 어디 산다고, 어디 산다고요? 예, 세계에서 다른 지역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자분이니까 이제 결혼도 해가지고 남편 따라 이렇게 멀리 전국으로 다 흩어졌겠죠? 자, 이제는 세상에서, 세계에서 다른 지역에서 살고 있기에 예전처럼 합창단을 함께 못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했죠? 예. 자, 여기서 used to 나왔으니까 한번 정리해 봅시다. 빠밤. 일 번, 이 번, 삼 번을 꼭 알아두세요. 자, used to가 나왔다. be 안 쓰고 used to가 했다. 이건 무슨 뜻? 뭐뭐 하곤 했다. 자, 앞에 be가 있습니다. 발음도 달라져요. be used to가 됩니다. used to가 아니라 S자바가 아니라 z 발음이 돼요. 자, be used to 이건 뭘까요? 그렇죠. 말 그대로 뭐뭐에 사용된다 수동태가 되는 겁니다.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예요. 요거 to부정사고요. 자, 그럼 be used to ing는 뭘까요? be used to ing. 요 ing 붙었다는 얘기는 이 to가 요 to랑 이 번의 to랑 다르다는 얘기죠. 그쵸? 이 번의 to는 동사 나온 걸로 봐서 to부정사의 to, 어, 삼 번의 to는 뒤에 동사에 ing 동명사 나온 걸로 봐서는 전치사. 그렇죠. <laughs> 그래서 뭐뭐 익숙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예문을 준비했죠. 자, 이거 가리지 마. 어, 그래. I used to have long hair. 나는 뭐 하고 했, 뭐 하곤 했다? 아, 나 머리가 길곤 했어. 지금은 짧아. 나 머리가 굉장히 길곤 했다. I used to have long hair. 자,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It used to memorize names. 나 그거 저기 거, 거기 그 명함을 내가 왜 쓰냐면 사람들이 이름 외우려고 그래. 자, 그것은 used to. 자, 이거 하기 위하여 이거에 사용되어진다. 자, 이건 수동태형입니다. 삼 번. I'm used to waking up early. 자, 처음에는 일찍 일어나는 게 어려웠어요. 하지만 나는 get used to 됐어요. Oh, I'm used to waking up early. 자, be used to ing 보이나요? 네, 나는 이제 뭐 일찍 일어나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자, 그래서 뜻이 세 개가 완전히 다 다르다는 사실 꼭 기억하겠습니다. 아이고, 내 언니랑 내가 예전에는 뭐 어렸을 적에는 같이 한 이불 덮고 같이 교회도 가고 합창단 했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 아쉬워요. 그때가 그리워요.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쇼. 어. 자, 그러던 차에 without the virtual choir 끊고. 자, without은 뭐뭐가 없다면이죠. If not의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가, 뭐가 없더라면, 가상 합창단이 아니었더라면, 없었더라면 우리는, 언니와 나는 wouldn't have pp, would have 피피가 보이나요? 빠밤. 다 감이 딱 와야죠. 이게 무슨 법이라고 딱 오셔야 됩니다. 자, 안 그랬단 거는 어, 그 가정법을 제대로 공부한 게 아니야. 이제 오늘 꼭 넘어갈게요.
우리가 가상합창단이 아니었더라면 우리는 not이잖아요. Been able to. 자, be able to 할 수 있는 건데요. 함께 노래 부르질 다시 again 다시 함께 together 함께 노래 부를 수 있지 못했을 거예요. And 그리고 renew 밑줄 짝 sing 밑줄 짝. 여기 and는 sing과 renew를 병렬로 이어주고 있죠. To sing, to renew입니다. 자, renew는 다시 시작하다. 우리의 bond, 이 bond가 본, 우리 <laughs> 본드, 본드처럼 생각해 보세요. 본드. 딱딱 이렇게 잘 붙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우리 유대, 결속, 저기 네이버 밴드죠, 밴드, 밴드라고 하나? 어. 자, bond는 이렇게 결속, 친밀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 언니랑 내가 예전에는 잘했는데 이제는 따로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누구 덕분에? Virtual choir 덕분에 우리는 again 다시 함께 언니랑 함께 노래 합창단을 할 수 있었고 언니와 함께 다시 그 친밀한 유대 뭐 연락도 하고 막 그랬겠지 않겠습니까? <gasps> 그 친밀한 유대를 다시 할 수 있었다. 정말 thank you하다. 그 얘기죠? 자, 여기서 오늘 공부해 볼 게 나왔습니다. 빠밤. 바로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자, 요거 보고 안 거예요. 요거 보고. would have pp 보고 안 거예요. 여러분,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을 반대로 상상해 보는 거잖아요. 과거 사실을 반대로 상상하기 때문에 과거보다 한 전, 한 단계 더 시제를 떨어뜨려서 얘기해야 가정법을 과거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조건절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if had 피피를 써야 되고 주절에는 would, should, could, might, 우슈쿠마, have 피피를 써야 가정법 과거 완료죠. 요게 공식이죠. 자, 일단 우리 친구들은 이 정통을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오리지널을. 조건절 주절 했을 적에 뭐뭐 했더라면 뭐뭐 했을 텐데 라는 이 가정법 과거 완료를 일단은 무조건 익혀두셔야 됩니다. 자, 이거 예문도 네이버에 찾아보시면 많거든요. 자, 그러니까 had 피피가 있어야 과거 사실을 반대로 상상하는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근데 would have 피피가 보이시죠? 자, 요, 요게 나왔잖아. 그러니까 if 요거 뭐뭐가 없다라면 without이라는 말 자체도 뭐뭐가 없더라면이라는 것 자체도 if에라는 뜻이 들어가 있는 거죠. 뭐뭐가 없더라면 이런 것도 가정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기서 without은 어떻게 바꿔 쓸 수 있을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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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had 피피를 넣어가지고 그렇죠. If it had not been for 여기까지 쓸 수 있겠네. Without이 if it had not been for 까지가 without이고 밑에 virtual choir 여기도 virtual choir 써가지고 써버리면 가상합창단이 아니었더라면 우리는 다시 함께 노래 부르고 다시 이러한 친밀감, 결속을, 유대를 다시 맺을 수가 없었을 것이다. 자, 과거 사실을 이렇게 반대로 상상해 보려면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쓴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 두 번째 주절 표현 있는 걸로 봐서는 without을 여기서는 가정법 과, 조건절에 had 피피를 넣어서 우리가 쓸 수 있다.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별표 하나 치시고 쇽. Another said, 또 다른 사람이 말하길, 아까는 그 언니의 그 다시 친밀감을 갖게 된 그 언니 이야기였고, 또 다른 사람을 말하길 끊고, When I told my husband, 자, 내가 주어 told 말했을 때 누구에게 간접 목적어, 내 남편에게 무엇을 직접 목적어를. 자, 직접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이 들어갔죠? 목적어 자리는 명사 자리니까 명사절 접속사예요. 내가 어떤 사실을 남편에게 말했느냐? I was going to do this. 자, 여보, 나 이거 할래요. 이 virtual choir 가상합창단 한번 해볼래요. 라고 말했을 때 끊고, when이 이끄는 부사절이 여기까지죠. 끊고. 그는 누굽니까? 내 남편이죠. 내 남편은 주어 told 말했습니다. 누구에게? 나에게 디오를. 다 사형식이에요. 당연히 명사절 접속사고요. 뭐라고 말했느냐? I didn't have voice for it. 나는 갖고 있지 않다라고. 무엇에? 그거 할 목소리를 갖고 있다 않다. 이래다 동글뱅이. 그것은 뭐죠? 그쵸. 가상합창단 할 목소리가 아닌데 너가 무슨 소프라노야, 무슨 알토야, 아유 무슨 가... 아니 남편이 너무 기를 죽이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한다고 하면 이건 북돋워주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해봐 해봐 해봐, 어, 내가 뭐더라 저기 지원 물, 물질적으로 지원해줄게, 이렇게 해야지. 아무튼 예. <laughs> 좀 속상하셨겠네. 예. 자, but 그러나, 오 그러나 I wanted to participate. 남편이 암만 그렇게 어, 저기 고춧가루 뿌려도 나는 뭐 하기를 원했다? participate가 밑줄짝 참가하다. 캬, 저는 engage in, 저는 참여하고 싶었습니다. participate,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임에, 그 합창단에 끊고. 자, despite에 제가 노란색 친 이유가 있습니다. 뜻도 알아야 되지만 얘는 품사도 아셔야 돼요. 시험 문제 잘 나와요. 가끔 나와요. 자, 얘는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의 뜻이고 전치사라는 것까지 같이 알아주세요. 단어의 뜻도 알아야 되고 얘의 품사도 아셔야 돼. 그래야 이제 문제 안 틀려. 자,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말 써보겠습니다. 전치사기 때문에 in spite of가 있습니다. in spite of. 자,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의 뜻이 많거든요. 혹시 여기다가 이제, 어? 이제 전치사로 쓰이는 건데 여기다가 이렇게 접속사로 쓰이는 though 시리즈 쓰면 다 안 돼. 안 그래요? Although, though, even though 다 안 돼. Although, even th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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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ough 다 안 돼. 얘네들은 다 접속사.
Despite와 in spite of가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spite가 들어간 애가 spite, spite가 들어간 애가 전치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전치사 뒤에는 명사 자리, 명사 구, 명사절도 올 수 있죠. 그래서 what절이 온 거예요. What he said, 그가 한 것, 그가 한 말에도 불구하고 나는 참석하기 원했습니다. 하, 역시 불굴의 의지. 나는 I live in Great Alaskan Bush. 자, 대문자로 쓰인 게 보이나요? Great Alaskan Bush라는 곳에서 살고 있고요. 이곳은 어디냐? 끊고. Far away, 멀리 떨어진이란 거죠. From everyone. 다른 사람들과 멀리 떨어진 곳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구글링을 해보, 해보지 않았겠습니까? 도대체 여기가 어디야? 쇽 찾아봤더니 <gasps> 세상에, 여기가 미국이야, 미국. 여기가 미국 워싱턴 뉴욕 있고 여기 샌프란시스코 있고 미국 사람들 다 여기 살잖아요. 물론 여기도 미국 땅이긴 하죠, 알래스카. 하지만 이거 러시아에서 사가지고 이거 다 얼음덩어리하고 옛날에 쓸모없는 동아리 땅이라고 생각했던 땅, 사람들 많이 산다 안 산다? 조금밖에 안 산다. <laughs> 이러한 곳에 살고 있대. 세상에. 그래서 사람들과 멀리 떨어진 거다 이 얘기죠. 쇼. The virtual choir, 가상 합창단은 주어 is. 자, 비동사 뒷자리는 보어 자리. 자, 주어법 자리, 명사 자리, 명사 자리에 들어간 명사절 접속사. 자, 명사절 접속사 쓰이는 관계 대명사죠. 뒤에 문장 주어가 없는 거 불완전하죠? 예, 그럴 때는 것이라고 해석하시죠. The thing which, 것. 자, 가상합창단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 Connect me. 자, connect A with B가 보이는군요. A와 B를 연결하다. Connect는 with랑 같이 다니는 거 기억하겠습니다. 자, 가상합창단이라고 하는 것이 나와 the world, 살아 세상을 연결해 줬어요. 아까 알래스카 부시에 사니까 사람들과 얼굴 보기도 힘들죠. 동네에 사람도 없어. 굉장히 문화적으로 소외되고 외롭고 가상 합창단, 합창단 하는 데도 없어요. 우리 동네는 합창단 자체가 없어. 얼마나 문화적으로 이렇게 외로웠을까. 근데 이걸 통해서, 인터넷으로 통해서 내가 드디어 합창단을 할 수 있구나. 이, 이런 목소리인데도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Being part of their choir 밑줄 짝. 자, 이 부분이 동사 앞에 왼쪽에 있는 건 주어 자리에 들어간 동사에다 ing 붙인 거 뭐? 동명사. 동명사는 단수 취급하는 것도 기억하겠습니다. 그래서 is 쓴 것도 꼭 눈여겨봐 주세요. Being part of the, this choir, 이 합창단의 한 일원이 되는 것은, 여기서 part는 멤버라고 봅시다. 그 구성원의 한, 그 합창, 합창단의 구성원, 즉 한 일원이 되는 것은 것이라고 해석하시고, 자, 만큼이 나왔네. as as가 나오면 만큼, 뭐만큼 좋았느냐. Meeting old friends, 어떤 거 만큼. 캬, 옛날 친구 만나는 것만큼 좋았대. 아니, 거기서 사람들이 만난 적도 없고 연습을 같이 한 적도 없고 그냥 했는데도 수많은 사람들이 동영상을 올렸겠지 않았겠습니까? 서로 보면서 거기서 간접적으로 내가 진짜 친구 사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나 봐. 와, 지금 이 사람들의 스토리예요. 아유, 가리지 말고. 음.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Many others, 많은 사람들이 appreciate 했습니다. 여러분, 요 단어 꼭 알아두세요. appreciate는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쇼. 뭔가를 문학작품, 음악작품, 예술작품을 감상하다도 되고 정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되고 뭐를 인정하다도 됩니다. 여기서는 감사하다의 뜻이겠죠. Thank you보다 훨씬 고상한 말. 많은 사람들은 진심으로 감사하고 고마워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끊고 뭐라고 말하면서, 자, 동사에다 ing 붙인 애가 문장 주먹밥 자리에 들어간 것도 아니요, 앞에 명사 꾸며주는 것도 아니요, 문장 밖으로 톡 튀어나갔습니다. 부사처럼 쓰이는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는 게 제일 낫다고 그랬죠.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그 경험에 대해서 감사했답니다. It was great to know that. 자, 가주어 진주어가 보이네요. 그쵸? to부정사 이해하는 것이 정말로 멋졌다고 얘기 말씀하시네요. To know, 어떤 사실을 아는데, 응, 그들도, 그 영상 올렸던 사람들도, 아, 그들들이 다 part of worldwide community of people. 아, 전 세계적인 공동체의 그 일원이 되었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참 그 기쁘다라고 말하면서 그 경험들을 얘기했답니다. 거기에 참가하면서 분명히 뭐 러시아 사람, 뭐, 뭐 중국 사람, 일본 사람, 미국 사람, 전 세계 사람들 다 올렸을 거 아니에요. 색, 그 얼굴 컬러, 우리 인종도 다르고 나이도 다른다고 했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허, 내가 저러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커뮤니티에 내가 들어갔어. 어, 영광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Some, 몇몇 사람들은 even, 심지어, 여기서 some 뒤에 people이 생략됐겠죠. 몇몇 사람들은 심지어 만나기도 했습니다. Each other. 어이? 야, 어떻게 연락을 했지? <laughs> In person이 직접 대면으로. 그리고 became 뭐가 됐다? 친구도 되었대. 와, 이걸 통해서 정말 connect한 게 많네요. 자, 오늘 내용한 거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상합창단은 이렇게 만난 적도 없고 연습한 적도 없고, 하지만 비디오 업로드하고 또 뭔가 이게 예술작품과 테크놀로지의 결합이었고, 오늘 하나 더 추가할게요. 가상합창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와 또 세상을 연결하는, connect하는 그런 귀한 도구다. 오늘 이런 걸 배웠다 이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가상합창단 이야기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기 추후 이야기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수고했습니다. 바이 再见!